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마귀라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바로 비감쇠 자유진동 중에 병진운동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비감쇠다라는 뜻은 일단 감쇠가 없다고 일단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수평이랑 수직의 질량 M이 일단은 바로 스프링 K에 매달려 있고요. 그 다음에는 변위가 일단 이렇게 생겼을 때 이야기입니다. 자, 그럴 경우에 여러분들 자유물체도로 한번 그려봐야 돼. 우선 질량 M이 이렇게 있으면은 이거를 X만큼 오른쪽으로 잡아 당겼었을 때 K다라는 녀석은 일단 인장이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는 또 봐라. 또 질량 M이다라는 게 바로 아래쪽으로 X만큼 끄집어 당기면은 바로 이때 스프링도 K라는 녀석도 역시 인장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X 오른쪽으로 변위가 생김에 따라서 이 스프링이라고 하는 녀석은 이 오른쪽으로 움직이는 걸 방해하고자 바로 왼쪽으로 스프링 힘, 바로 KX만큼 일단은 작용을 할 수가 있겠고요. 이 M도 역시 아래쪽 방향으로 변위가 생겨버리면은 바로 이 K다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이 아래쪽으로 움직이는 걸 방해하고자 윗방향으로 KX만큼의 힘을 갖다가 생기게 합니다. 자, 그럼 한번 보여줄게. 자, 우선 오른쪽을 플러스 왼쪽 마이너스라 잡고 아래쪽 플러스 위쪽을 마이너스라고 잡아버리면은 이렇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시그마 fx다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mx 더블 dot이 돼야 되겠고요. 얘는 왼쪽 방향, 즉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kx만큼 일단은 힘을 줄 수가 있다 이겁니다. 즉 얘도 한번 볼까요? 수직. 자, 시그마 fx다라고 하는 녀석은 아랫방향이지 mx 더블 dot이 돼야 되겠고요. 얘도 윗방향이므로 마이너스만큼 작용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 kx다라고 한다 이겁니다. 자, 얘네들을 다 합해가지고 바로 어떤 결론을 내릴 수가 있느냐. Mx 더블 dot이라고 하는 녀석 플러스 kx는 0이다라는 식이 나오게 됩니다. 즉 이게 바로 뭐냐면은 이계 미분 방정식인 건데 바로 질량, 스프링, 시스템, 자유진동 방정식이라고 그래요. 자유진동 지배방정식이라 그래요. 자유진동 지배방정식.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지. 자, 이걸 갖다가 한번 더 확장을 한번 시켜볼게. 이번엔 여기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양변을 m으로 나눠요. X double dot 플러스 m분의 kx는 0이다라고 일단 하나 나옵니다. 자, 여기서 xt다라고 하는 녀석을 갖다가 c exponential의 람다 t로 가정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봐라, 어떻게 되냐? X dot t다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C 람다 exponential의 람다 t가 될 것이고 x double dot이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C 람다 제곱 exponential의 람다 t가 돼야 되겠지. 여기다 대입을 해버리면 된다 이거야. 즉 C 람다 제곱 exponential의 람다 t 플러스 n분의 k에다가 c exponential의 람다 t equal 0 이렇게 나올 수가 있는 거 아니야. 자, exponential의 람다 t 미분 그 약분하고 c c 약분하면은 최종적으로 람다 제곱 플러스 n분의 k다라고 하는 녀석은 0이 일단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뭔 말이냐겠지. 자, 여기서 우리는 어떻게 잡을 수가 있느냐. 바로 오메가 n 제곱을 갖다 내가 n분의 k다라고 잡게 된다라면은 람다 제곱 플러스 오메가 n의 제곱은 0 이렇게 나오게 돼요. 뭔 말이냐겠지. 그럼 람다다라고 하는 녀석은 0 플러스 마이너스 오메가 n j다라고 잡을 수가 있다 이겁니다. 자, 그럼 보여줄게. 이렇게 일단은 람다가 나왔어. 그럼 나올 수 있는 결론은 뭘까? 바로 이겁니다. xt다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c1 코사인 오메가 nt 플러스 c2 사인 오메가 nt다라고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초기 변이 x0은 x0가 나오겠고, 그 다음에는 x dot 0은 거기다가 x0 dot으로 잡을 수가 있겠죠. 이렇게 일단 해가 나오면은 C1과 C2를 결정을 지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걸 하나 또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우리가 오메가 n의 제곱을 n분의 k라고 일단 정의를 했잖아요. 자, 여기서 또 다른 용어도 하나 정의가 됩니다. 자, 오메가 n이다라고 하는 녀석을 루트 n분의 k로 잡을 수가 있습니다. 오메가 n은 루트 n분의 k. 어? 잘 봐. 오메가 n은 루트 n분의 k. 얘를 갖다가 정의를 하기를 비감쇠 고유진동수라 그래. 비감쇠 고유진동수. 자, 단위는 얼마냐면은 radian per sec가 된다 이겁니다. Radian per sec. 여기서 M은 따라서 질량이 될 것이고요. 자, 단위도 알아도 질량 킬로그램이 될 것이고, 그럼 K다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강성. 강성 단위는 뉴턴 per 미터다라고 일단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좀 알아뒀으면 좋겠지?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은 이거 두 개를 좀 알아도, 즉 비감쇠 자유진동, 병진운동에서는 무조건 삼각함수꼴로 이렇게 일단은 식이 하나 주어지고요. 그 다음에 비감쇠 고유진동수라는 용어도 좀 알아놓으시면 좋겠습니다.